안녕하세요. 카라와 그녀들이 사는 세상 카라 그사세의 카라입니다. 카라의 우물정원에도 이제 서서히 꽃들이 많이 없어져 가고 있네요. 조금씩 어, 꽃몽을 올라오는 것도 있긴 있는데요. 이제 거의 뭐 일반 제라들은 거의 꽃을 이제 한 번씩 이제 뭐 봉우리는 올릴 수도 있겠지만 거의 꽃을 피우진 않을 것 같고, 이제 몇몇 아이들만 이제 꽃이 남아있는 상황이에요. 제라들도 이제 쉬어야 될 타이밍이 된 거죠. 오늘은 저희가 제라늄을 키우면서 가장 중요한 얘기를 해볼 거예요. 바로 햇빛, 빛에 대한 얘기, 얘기인데요. 여러분은 어, 꽃 파세요, 잎 파세요? 꽃을 보기를 원하느냐, 잎을 보기를 원하느냐? 손! 전 당연히 저는 꽃 팝니다. 제가 만약에 잎을 볼 것 같으면 이렇게 많은 정성을 쏟진 않을 것 같아요. 얘네가 꽃이 피기 때문에 이 꽃을 보려고 제 정성과 시간을 들여가지고 지금 제라늄들을 키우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저는 무조건 꽃 팝니다. <laughs> 꽃이 있어서 저는 제라늄을 키우는 거고요. 어, 그래서 오늘은 그러니까 제라늄을 키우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얘기인 빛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. 뭐 집마다 또 햇빛이 베란다에 너무 잘 들어가지고 꽃이 잘 펴서 그런 걱정 안 해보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. 근데 어, 우리 집은 왜 이렇게 꽃이 안 펴? 도대체 꽃이 언제 피는 거야? 그런 생각 해보신 분들도 많으시죠. 사실 저도 그랬거든요. 왜, 왜 꽃이 안 피지 도대체? 왜 안 피지? 맨날 그 생각 많이 했었거든요, 저도. 그러니까 알고 봤더니 가장 큰, 꽃이 안 피는 가장 큰 이유는 빛 때문이었어요. 아, 저희가 이제 베란다에도 꽃이 좀 있고 지금 거실에도 좀 꽃이 있는데, 거실 창 앞쪽에 딱 붙여놔도 이게 거실 쪽 확장된 창이라 이중창이라서 이게 네 겹으로 차단이 되어 있어가지고 빛이 많이 들어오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게, 어, 꽃이 피기 위한 적합한 빛은 아니었던 거죠. 베란다 쪽은 그래도 단창이기 때문에 빛이, 어, 거실보다는 훨씬 많이 들어와서, 어, 좀 유리하게 더 그래도 꽃을 피웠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거실 쪽에 있는 거는 제가 이제 꽃이 안 피우는 이유는 아, 식물등 때문이구나라는 거를 절감하고, 지금은 현재 이런 식으로 날개등을 지금 달아서 지금 꽃을 보고 있거든요. 꽃이 이제 빛에 따라서 어떻게 꽃이 피고 또 색깔도 달라지고 이런 거를 좀 제가 한번 그냥 말로만 하는 것보다 좀 비교를 해드리려고 여기 샘플을 좀 가져왔어요. 이게 지금 제가 그, 어, 동영상에서 다른 동영상에서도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, 어, 유지 프린세스 그레이스 엄마와 딸이에요. 이 큰 아이가 엄마고 얘가, 어, 둘째라고 제가 아마 소개시켜줬을 것 같은데, 그러니까 오 자매 중에 둘째인 것 같거든요. 그때 제가 걸이대에 내놨을 때랑 아직 한 달이 안 지났거든요. 근데, 어, 그 전 사진이랑 제가 한번 비교 사진도 띄워드릴 텐데 이렇게 풍성해졌어요. 잎자리가 있던 자리에서 다 지금 잎들이 나오고 있더라고요. 그리고 지금 꽃도 지금 첫 번째 꽃 났던 건 지고 지금 두 번째 꽃이 피고 있는데 지금 엄청 커요. 지금 제가 자로 한번 재봐 드릴게요. 제가 저번에 피치 어벤츄린이라는 그 러시아 제라늄도 한번 재봐 드렸었잖아요. 그게 저희 집에서 제일 크다고 말씀드렸는데 그게 십일에서 십이 센티미터였거든요. 근데 얘도 지금 끝에서 끝까지 거의 한 십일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거든요. 십 점 오, 십 점 오 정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화경, 화경 하나도 작지는 않거든요. 한 사 센티미터 가까이 되네요. 화면에서 지금 색이 어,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거의 완볼이 다 됐, 거의 다 됐고, 지금 너무 색깔도 너무 예쁘고 진짜 예쁘게 지금 너무, 너무 예쁘게 폈어요 지금. 그래서 제가 지금 이 딸 거랑 한번 사이즈랑 그런 걸 비교해 봐 드리려고, 색깔이 지금 왼쪽은 식물등, 다른 식물등 제일 좋은 자리에 지금 있고요. 지금 엄마는 바깥 걸이대에 있거든요. 그러니까 햇빛 먹은 애하고 안 먹은 애하고 색감 차이. 화면으로도 좀 보이실까요? 색깔, 색깔이 확실히 물든 게 진하죠. 햇빛을 받는 애가.
그래서 보통 그 농장에서 이게 판매 영상 같은 거 하는 거 보면은 이름은 같은데 우리 집 애랑 색깔이랑 <laughs> 모양이 다른 것 같은 느낌 있죠. 농장 거는 너무 예쁘고 진한데 저희 집에서 있는 색은 어 저거 아닌데 그런 생각 많이 나잖아요. 그러니까 농장은 그만큼 햇빛이 바로 직사광선으로 받으니까 그 꽃색이 엄청 진하게 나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농장 색깔을 보면서 우리 집에서 그렇게 필 거라고 기대를 하시면 안 돼요, 사실은. 그렇게 피기는 진짜 힘들거든요. 정말 그러니까 이게 식물등이 아무리 좋아도 이 햇빛을 따라갈 수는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비교를 해봐 드리려고 제가 프린세스 엄마와 딸을 한번 소환을 해봤어요. 크기도 그렇고 색깔도 그렇고 햇빛과 식물 등의 차이가 이런 차이가 있어요. 를 모체를 지금 제가 여기 실내에 있을 때는 어, 식물등 좋은 자리에 못 주고 거의 식물등 자리 별로 많이 안 비친 데다가 뒀었는데 잎이 잘 안 나더라고요. 꽃을 한 번도 피운 적이 없었고 제가 그 다 분해해가지고 삽목하기 갈 때 하고 나서는 꽃을 한 번도 못 피웠거든요. 그러니까 잎, 잎에, 잎자리에서 잎만 나올랑 말랑 하는 정도여서 제가 큰 분으로 십칠 센티미터 분으로 갈면서 걸이대에 내놨던 건데, 아, 역시나 진짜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지금 <clears throat> 완전 대품이거든요. 얘는 지금 키가 엄청 제가 손으로 들고 있어요. 이게 화분이 지금 이게 십칠 센티미터고 키도 엄청 커요. 키도 한 오십 센티미터, 흙부터 해가지고 키가 지금 한 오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네요. 이제 지금 밑에서부터 잎, 잎자리가 있던 곳에서 다 지금 잎이 이렇게 나고 있는데 지금 잎 난 자리마다 지금 다 꽃대를 다 물고 있거든요. 이렇게 꽃대를 지금 이렇게 다 물고 있어요. 지금 제가 세어보니까 아까 대충 지금 꽃대 물고 있는 게 한 일곱 개 가까이 되더라고요. 지금 꽃 핀 거 두 개 빼고, 지금 꽃 핀 거 두 개는 빼고 나머지 꽃대 지금 올리고 있는 것만 일곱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새로 나오는 잎에서도 또 아마 꽃 몽울이 또 올라올 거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대품으로 키우면은 이런, 이런, 이런 꽃 보는 맛이 있어요. 지금 뭐 여름인 거랑 상관없이 얘는 지금 걸이대에서 그냥 햇빛 그대로 그냥 맞으면서 밖에서 그냥 노숙하고 있는 거거든요. 햇빛 먹고 하는 게 이런, 이런 효과가 있는, 있는 거죠. 정말 차이가 진짜 확연하게 나죠. 제라늄이 일 년생이 아니라 다년생이라는 게 지금 얘도 이 년, 이 년이 훨씬 넘어도 다시 이렇게 환경을 맞춰주니까 이렇게 싱싱하게 짱짱하게 정말 잎도 짱짱하고 꽃대도 지금 계속 다 올려주고 지금 꽃도 너무 예쁘게 폈잖아요. 그죠? 자, 감탄사가 안 나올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이런 꽃을 보면. 아, 그리고 또 제가 하나 더 보여드리려고 한 쌍을 더 가져왔는데요. 데니스예요.
지금 왼쪽은 딸 데니스고요. 오른쪽이 엄마 데니스거든요. 이제 얘는 베란다에 있는 애고 지금 얘는 식물등 밑에 있는데 지금 얘 보면은 얘 엄마 데니스도 꽃은 지금 계속 올려주고 폈다 지었다 하거든요. 그리고 이 딸 데니스도 꽃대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올리더라고요. 지금 꽃 많이 지고 다시 또 이렇게 큰 봉우리로 올려가지고 지금 피고 있는 건데, 이제 이 색감이 살짝 뭐 비슷비슷한 것처럼 보, 이건 좀 보이긴 하는데, 그러니까 제가 실제로 봤을 때는 이 베란다에서 자라는 얘가 더 색깔이 좀 더 예쁘다는 느낌이랄까요? 이렇게 물은 이렇게 좀 식물등 밑에서도 예쁘게 뭐 물이 들기는 하는데, 좀 그래도 베란다 쪽에 있는 자연광에서 크는 애가 조금 더 자연스럽고 더 실제로 봤을 때는 더 색깔이 좀 예쁘다는 생각이 전 들긴 하더라고요. 데니스는 어떤가요? 미모 차이가 많이 나진 않나요? 지금 근데 지금 오른쪽 엄마 데니스도 지금 여름이라 제가 사실은 꽃이 펴도 원래 꽃이 필 때 좀 물을 충분히 줘야지 더 안 마르고 잘, 데니스는 뭐 거의 꽃 말림 없이 잘 피는데 지금 약간 물을 좀 적게 주니까 좀 더 꽃도 말리고 지금 좀 그 미모는 좀 덜한 것 같긴 해요. 이렇게 또 완전 밖에 거리대는 아니지만 이 베란다하고 또 식물등 밑에서의 또 꽃 색깔도 살짝 좀 차이는 있더라고요. 어떤 느낌이 좀 자연광하고 또 식물등하고는 어느 정도의 좀 색감 차이랑 느낌 차이, 또 만개하는 그 꽃의 모양 차이 뭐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. 왜냐면 뭐 얘네들이 종류는 같은 애니까, 같은 모체에서 나온 애니까 이렇게. 근데 딸 데니스도 지금 너무 잘 크고 꽃대도 지금 너무 잘 올려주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좀 오래 키우신 분들은 좀 오래된 묵은 그 제라들은 좀 정리해가지고 또 새로 키우신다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긴 하셔요. 근데 뭐 또 그 부분이 또 뭐 또 백 퍼센트 또 아니다라고 말씀을 또 드릴 수는 없는 게, 또 새로 삽목해서 키우는 애들이 또 잘 그 집에서 또 제대로 또 적응해가지고 또 꽃을 엄청 또 잘 펴주는 경우가 사실은 뭐 있을 수 있긴 있거든요. 뭐 그래서 저는 뭐 제가 키웠던 애들을 뭐 여러 개 가지고 있어서 또 다시 키우는 경우도 많이 있어가지고 뭐, 뭐 어떤 게 좋다 나쁘다라고는 말을 못하겠지, 마-, 말을 못하겠어요. 그냥 자기가 그냥 하고 싶은 대로, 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나만의 정원이잖아요. 내가 하고 싶은 대로, 또 내가 키우고 싶은 대로, 내가 가꾸고 싶은 그런 정원 꾸미면 될 것 같아요. 아, 그래서 이렇게 빛에, 어떤 빛에 따라서 같은 꽃이라도 어떻게 피는지 지금 그런 걸 한번 이걸로 이렇게 좀 보여드렸고요. 우리 집에는 꽃이 잘 안 펴요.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은, 어, 꽃은 기본적으로 가장 제가, 저희가 이제 관엽식물을 키우는 게 아니니까 꽃을 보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요소가 있잖아요. 어, 영양, 영양, 그 다음에 물, 통풍, 뭐 여러 가지 요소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건 햇빛인 것 같아요. 꽃을 피우려면. 관엽식물은 뭐 크게 상관없죠. 관엽식물조차도 요즘은 빛이 있어야지 예쁘게 물이 들긴 하거든요. 저희 집 아까 그 중간에 살짝 앞에 보여드렸던 알보몬스테라처럼 빛이 있어야지 더 발색이 하얀과 초록이 적당히 조화가 섞인 그런 무늬천재라고 하거든요. 무천이. 관엽이 아닌 이상은 저희가 꽃을 키우기 때문에 꽃을 보려면 무조건 빛이 있어야 된다. 자연광이든 식물등이든. 그래서 아, 우리 집은 왜 이렇게 꽃이 안 펴요? 이렇게, 어, 생각하셨던 분들은 식물등을 꼭 구비하셔가지고 꽃을 즐기셨으면 좋겠어요.
이렇게 장마철에 비 오는 날이 연이어서 있을 때는 어, 이런 식물등이 더, 더 필요하죠. 왜냐하면 저 잎들이 전혀 광합성을 하지를 못하니까요. 이럴 때 식물등이 더 필요한 것 같아요.
식물등은 아, 저처럼 이렇게 약간 우물정원처럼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게 하시는 집들은 이런 십자형, 이런 십자형이 좋을 것 같고요. 보통 이십사 와트 이상은 돼야 될 것 같아요. 꽃을 피우려면 이십사 와트. 근데 제가 이렇게 뭐 전문적으로 전개됐을지 모르지만 이게 소-, 소켓은 이십, 만약에 이십 와트다 그러면 이십 와트밖에 송출이 안 된다 하더라고요. 너무 낮은 와트수의 식물등은 아마 그렇게 효과가 없을 거고, 그래도 최하 이십사 와트 이상은 돼야지. 아, 그리고 너무 넓, 멀리 떨어져도 안 되고 좀 바짝 붙여가지고 좀 가깝게 있어야지 꽃이, 어, 피는데 또 도움을 많이 줄 것 같고요. 이런 식으로 한눈에 보이는 게 아니라 깔끔하게 또 계단식, 서랍식으로 이렇게 정리해 놓으신 분들은 바형으로 된 그 식물등 한 칸씩 이렇게 부착하셔가지고 그렇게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. 하물며 그 삽목이들도 빛이 필요로 하는데 이렇게 꽃, 예쁜 꽃을 올리려면 얼마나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겠어요. 그래서 식물등이 아직 없으셔서 꽃을 제대로 못 보신다 그러신 분들은 식물등 꼭 구입하셔가지고 예쁜 꽃 보세요. 어, 식물등은 가성비 가드닝을 지향하기 때문에 저는 그 중국 사이트에서 샀는데 저렴하거든요. 근데 그게 케이에스 안전 마크가 없어요. 그래서 좀 안전하게 나는 좀 케이에스 공인된 걸 받고 싶다, 사고 싶다 그러면 한국에서 한국 인터넷몰, 뭐 쿠팡 같은 데서 사시면 좀 심적인 안정감은 좀 얻으실 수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. 뭐 성능의 차이는 제가 보기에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식물 등이 갖춰야 조, 조, 될 조건에 대해서 막 이렇게 여러 유튜브에서 얘기하는데 뭐 큰 차이 제가 보기에는 없을 것 같고, 식물등 뭐 형태라든가 식물등 와트수 보고 사시면 뭐 꽃 키우는데 큰 무리는 없으실 것 같고요. 어, 좀 안전을 중시하느냐 아니면 뭐 가격을 가성비를 중시하느냐에 따라서 고르시면, 음? 뭐 무난하지 않을까 싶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, 어, 정말 예쁜 꽃을 보기 위해서 우리가 저희들은 다 꽃파잖아요. <laughs> 꽃을 보기 위해서 제라늄을 키우기 때문에, 어, 꽃을 피우려면 이 식물등 꼭 구비하셔가지고 꼭 키우시길 바라고요. 만약에 베란다에서 만약 햇빛이 잘 들어온다 그러면 베란다 창 쪽으로 잘 붙이셔가지고, 아니면 또 행잉 해가지고 걸으셔가지고 또 꽃 볼 수, 꽃이 최대한 햇빛을 많이 받을 수 있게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제라늄은 좀 시원한 곳에서 온 애들이기 때문에 아시죠? 원산지가 남아프리카 공화국이란 말이에요. 근데 거기가 사실 아프리카라고 해서 더운 지방이 아니더라고요. 높지도 않고 온도가 이십오 도 이상 안 올라가고, 그러니까 좀 약간 나름 서늘한 곳에서 자랐기 때문에 얘네 하이라이트 꽃을 보시는 거는 겨울부터 봄까지인 것 같아요. 가을에 큰 애들은 다 댕강, 댕강이라고 하죠. 잘라서 삽목할 건 삽목하시고 그 자른 자리에부터 수형 만들면서 이렇게 크, 커 나가는데, 그 커서 이제 꽃이 달리는 시기가 저희 이제 겨울 일월, 이월, 삼월, 사월, 오월까지 정말 예쁘고 정말 자기네 미모가 보여줄 수 있는 최대한의 미모를 보여주더라고요. 정말 너무 예뻐서 진짜 사진에 정말 정말 매일 사진을 찍었던 것 같은데, 어, 올 여름 잘 보내셔가지고, 어, 가을에 또 다듬어서 분갈이도 하시고 내년 겨울 봄 해가지고 정말 예쁜 꽃 많이 보셨으면 좋겠어요.
아, 장마로 비가 오락가락 하는데 아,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비 피해 없으시고 건강하게 제라늄들과 여름 나시길 오늘도 카라가 응원합니다. 안녕!